어? <laughs>
4 months.
아이고, 뽕뽕이들. 어휴, 뭐야?
여보! 들들들들들들.
팜하우스?
이리 봐.
뭐야? 궁금하다. 어? <laughs> 이거 진짜 확실한가?
이렇게 나왔어.
어, Hello, congrats, soon to be daddy. 오, 축하해. 오, 예뻐. 나 이거 그거 내가 생각했거든. 상상했거든. 만약 blood test를 하면은 해가지고 딱 80 넘으면은 그 전화를 만약 받던 그런 거 있잖아.
어. 음.
그럼 진짜 울 것 같았어. 막 울컥하는 거야.
어.
근데 지금 너무 좋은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<laughs> 눈물이 나오는 거 없어.
힘들지?
근데 더 어휴, 어떻게 된 거야? 뭐 라인이 어딨어?
이건 그냥 pregnant, pregnant 그렇게 나와.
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잘하네. <laughs> 잘하네.
오, 인증. 와, 좋다. <laughs> 무슨 인증샷이야?
응.
이거 해야 되냐? 어? 이거 다이어리 내가 사주려고 했는데?
다이어리 아니야.
어, 다이어리 아니야?
이거 아빠가 내 배에다 대고 읽어줄, 애기한테 읽어줄 책이야.
내가 이거 읽는 거야?
응.
어, 이거 근데 영어인데?
아빠 목소리로 읽어줘야 돼. <laughs> 근데 영어 못해요?
<laughs> 애가 발음 이상해가지고 이상하게 외울 텐데 한글로 된 거 이거 이제 없는 거야?
영어 못해요? 응, 이제 끝이야.
응, 끝. 축하해 여보.
축하해요. 다시 다 원상태로 넣어놔.
울 줄 알았는데 어우, 왜 눈물이 안 나오냐?
그냥 너무 힘든 상태에서 그런.
나중에 나올려나?
아니, 나중에 또 안 나올 거야 아마.
아니야, 근데 진짜 끝.
끝!
나도 이거.
안녕.
안녕.
아이고, 이게 뭐야? 이쪽으로 해줄게. 내가 나오고 있나?
Farmhouse? Fresh farmhouse. 다시 해. 어? 진짜?
짠.
아, 진짜? <laughs> 아, 진짜?
좀 밝은 데로 나와야 될 것 같아.
감사합니다. 아유, 하나님 감사합니다. 제 기도 들어주셨네, 할머니. 아우, soon to be grandma. 아우, 감사합니다.
진짜였네. 아이고, 아이고 신나. 아우, 울 것 같아 진짜. 아우, 고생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 아우, 아우, 아빠도 봤으면 좋았을걸. 아이고.
아빠는 오늘 안 왔잖아.
아, 아니, 아빠 오는데 전화가 왔어. 금방 온다고. 아, 이거 어떡해요. 이거 신킬 날 기다릴게요. 감사합니다.
나름 방구 후퇴교 중.
Yeah, it's a tall, big baby. <laughs> Consistently measuring 3 to 4 weeks ahead on every parameter. You guys are doing great.
아이고. Big baby.
직장 동료들이 baby shower를 해줬어요.
It looks like Tiffany. <laughs> Boxes. Oh, April 14th.
April 14th? Okay.
My due date is 15th.
언제 봐도 다운타운 야경은 아름답네요.
이게 빨간 거보다 더 맛있다. 오렌지 맛.
장모님한테 인사해.
졸려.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. 아니야. 나오면 더 졸려지는 거 아니야? 힘들어서.
지금 contraction 좋은데?
그래? 아무것도 안 느껴져. 다시다.
다시다.
다시다. 커피가 아닙니다. 소고기. 근데 이게 더 맛있어 진짜 치킨보다.
다행이다 그래도. 그나마 이런 거라도 <laughs> 먹을 수 있어 다행이네.
그니까 뜨끈해서 좋다.
이 정도면 먹방하러 입원한 듯.
Oh yeah.
Okay.
All right, so you're gonna.
Big moment.
He's big, right?
He's a big boy.
몸무게 무슨 일? 신생아 자는 소리 ASMR. 미안, 아빠도 아빠가 처음이라.
살았죠. 어우, 속상해. 어우, 속상해. 아파.
백도백설과 연우의 첫 만남.
아가 왔다.
하지마 안 돼.
연우야,
또 냄새 맡는다.
어, 설이는
welcome home.
아, 할머니가 풍선
하지마.
그 누구보다 제일 연우를 만나고 싶으셨을 할머니.
갖고 왔다.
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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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
설아 누구야?
꼬매? 핥으면 안 돼.
도야 누구야? 보조개 보여 엄마?
<laughs> 이거 설 아니야, 아니야.
귀엽지? 도 되게 신기한가 봐.
또 그러니까 내가 설이 아니
핥으면 안 돼. 설이는 도망가 있어, 여기 뒤에.
설이 도망가 있네.
쳐다본다.
연우야, welcome home.
Welcome home, baby.
설이 무서워. 설이는 뒤에 가 있어. 어, 또, 어, 또.
설이 보죠? 아이고 이쁘다.
무서워, 무서워.
우리 설이 기다리는 거야.
도망가 있어.
거기 앉아서 기다리는 거야, 우리 설이는.
나오다가 맘마도 입어서
네.
설아, 설아, 도야.
뭐 잘못됐나 봐. 아이고 힘들었지.
조금만 더.
번개처럼 지나간 갓난아기 시절.
어이구 이뻐라. 어이구 이쁜 강아지.
퇴원하자마자 황달로 입원. 그리고 요 이쁜이와 육아 스타트.
안녕. 예쁘니?
우여곡절 끝에 100일을 맞이했습니다.
연우 100일 축하한다. 건강하게 커라.
엄마 아빠가 사랑해.
8월을 맞아 연우가 4개월이 되었어요. 점퍼도 처음 타보았어요. 멍멍이들과 첫 나들이 눈을 부릅떠보지만 바로 잠들어 버리네요. 드디어 dog beach 도착!
물에 들어가 봐. 설이 너무 걱정돼. 너무 치명적으로
남자 멍멍이들에게 인기 만점이었던 설이.
어우, 무서워. 설이 물 그렇게 안 좋아해.
얘는 물 안 좋아해.
더 들어간다.
돈은 들어간다.
혼자 들어가네. 첨벙첨벙 잘.
어, 돈은 들어간다.
나그.
아이고 시원해.
아이고.
설이 어디 갔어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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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담궈버렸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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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 아이고 죽었어.
맘대로 안 돼. 그 맘대로 안 돼. 설이 무서워. 어떡해. 점프해. 연우 잠들었어.
안 들었어? 어이구, 밖에가 시원한가 보다.
응.
오늘도 피곤한 하루였다. 9월에는요, 보행기도 타기 시작했어요. 아랫니가 나려고 해서 침도 많이 흘리고 이것저것 입에 넣기 시작했어요.
그만 그만.
Baby.
그래서 이유식을 시작했답니다.
어이구 잘 먹네.
Oh. <laughs> Oh, baby.
어이구 맛있네. 어이구. 생일 축하합니다.
엄마의 생일도 처음으로 함께 보냈고요.
축하해요. <laughs>
가족 연년 행사인 애플피킹에도 처음 와봤어요. 맑은 가을 공기를 처음 느껴보았던 날이었어요. 햇사과 수확 중. 모모는 아빠를 정말 좋아해요.